뒤에서 세팅을 해요. 뒤에서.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의 축복. 같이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감사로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약 한 15분 동안에 짧게 마치겠습니다.
감사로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의 복.
자, 이제 추석과 추분을 지나며 이제 9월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감사는 행복에 정비례한다. 그런 말이 있죠. 같이 한번 따라서 합니다. 감사는 행복과 정비례한다.
감사는 행복과 정비한다.
그래서 감사의 분량은 바로 행복의 분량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여러분 옛날 중국의 송나라 주자는 훌륭한 철학자였지요. 예. 그가 여러 가지 십회훈 10가지 후회하지 아니하는 그 교훈서를 그가 썼는데, 처음에는 불효 부모 사후회라는 말을 남겼어요. 그러니까 불효 부모 사후회라는 말은 뭐냐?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으면 돌아가신 후에 뉘우친다, 후회한다. 당연한 말이죠. 그 중에 10가지를 다 시간 관계상 말을 할 수 없고, 다섯 번째 말이 뭐냐? 춘불경 종추후회라. 춘불경 종추후회. 그것은 뭐냐? 봄에 씨앗을 뿌리지 아니하면은 가을에 추수한 후에 후회하게 되어진다. 그렇지요. 그러니까 젊어서 20대, 30대는 열심히 공부하고, 훌륭한 대학에 또 들어가고 좋은 직장에 취직을 해서 좋은 성난 성녀가 만나서 결혼한 후에 이제 느지막이 70대, 80대 후에 그때 손자, 손녀를 보고, 그때 여러 가지 경제적인 그 재력이 좀 많이 있어야 그때 인생을 후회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그 의미가 또 담겨져 있다고 볼 수가 있지요. 그러니까 농부는 봄에 열심히 논을 갈고 밭을 갈고 씨를 뿌려야만 가을에 추수할 거리가 있어요, 없어요?
네.
있는 거예요. 그렇죠. 성경에도 보면은 갈라디아서 6장 10절에 보면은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러므로 옛말에 이런 말 있죠. 콩 심은 데 뭐가 나요? 콩이 나고, 팥 심은 데? 네, 팥이 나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의 자화상은 나의 과거에 내가 얼마나 노력을 했느냐에 따라 바로 그 사람의 그 얼굴이 다 나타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미국의 훌륭한 사람은 남자 나이 40이면 자기 얼굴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그런 그 유명한 말이 있지요. 그렇습니다. 전 유럽을 제패하고 또한 부족할 것 없었던 나폴레옹은 말년에 그는 세인트 헬레네 섬에서 그는 후회하며 그는 유배 생활을 하게 되어지죠. 그가 남긴 말 중에 보면 내 인생의 행복한 날은 불과 엿새밖에 되지 않았다라고 그는 후회했습니다. 그러나 일평생 온갖 장애로 온갖 고생을 했던 헬렌 켈러라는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는 태어나자마자 6개월 만에 여러 가지 시각장애, 청각장애, 언어장애, 인생의 삼중고를 안고 태어나지요. 그러나 그의 스승 설리반 여사의 도움을 받아 그가 이제 언어를 배우면서 그가 헬렌 켈러가 남긴 유명한 말은 내 평생 행복하지 않은 날은 하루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일 내가 3일 동안 눈을 뜬다면은 하면서 자기는 무엇을 무엇을 하겠다. 길거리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고, 네. 또한 여러 가지, 네? 네. 그가 훌륭한 남긴 여러 가지 아름다운 그 말이 많이 있습니다만, 여러분, 나폴레옹은 수많은 것을 가졌으나 그러나 감사할 줄 몰랐습니다. 그러나 헬렌 켈러는 그가 인생의 삼중고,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 언어장애, 말하지 못하는 언어장애, 듣지 못하는 청각장애를 가지고 인생의 삼중고를 안고 태어났지만은 그는 감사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같이 한번 따라서 감사하며 살자.
감사하며 살자.
예, 비록 없을지라도 우리가 감사하며 사는 자에게는 바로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요 행복한 인생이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국의 훌륭한 스펄전 목사님, 밤하늘에 별빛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러면 하나님은 달빛을 주실 것이다. 달빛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러면 햇빛을 주실 것이다. 햇빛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러면 영원한 천국빛을 줄 것이다. 라는 그런 설교의 황제 훌륭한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그런 아름다운 주구 같은 그런 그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독일의 훌륭한 그 소설가며 시성이었던 그 단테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어느 날 그 영국 연옥을 구경해 와가지고 그가 이제 훌륭한 그런 그 소설을 쓰게 되어지는데, 그 지옥, 즉 연옥에 가보니까 등허리에 커다란 돌을 끙끙 짊어지면서 허리를 숙이면서 그 돌을 옮기는 그런 그 모습을 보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테라는 사람이 그 연옥에 그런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다니는 사람들에게 왜 이렇게 많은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허리를 숙이고 다닙니까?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나는 세상에서 대통령을 지내고 장관과 재벌과 국회의원을 지내고 하면서 교만해서 목이 뻣뻣해서 천국에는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연옥에 끌려와가지고 무거운 짐을 등에 짊어지고 허리를 숙여야만 천국은 좁은 문으로, 낮은 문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벌을 받고 있습니다라고 대답을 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나라예요. 같이 한번 따라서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나라예요.
천국은 믿음에 가는
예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거룩한 백성, 성결한 백성이 되어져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또한 자녀가 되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쳐납니다. 할렐루야. 그것은 죄가 있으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또 오직 십자가의 사랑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피의 능력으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그 나라가 바로 천국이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천국은 어떠한 자가 들어가느냐? 감사하는 자가 들어가는, 같이 한번 감사하는 자가 들어간다. 여러분, 시편 50편 23절에 보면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 보이시리라.
감사하는 자가 들어간다.
감사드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 종류의 감사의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 감사의 종류의 사람은 만약, 즉 if, 무엇을 이루어 주시면 내가 감사하겠나이다. 이것은 만약에 하나님 나에게 로또 복권 50억짜리 당첨되면 내가 어려운 이웃을 돕겠나이다. 그거 누구는 못해. 그렇지요?
그렇죠.
네, 그런 종류의 감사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if, 즉 만약에 감사. 두 번째는 때문에 감사. Because of, 뭐뭐 때문에, 뭐뭐 때문에 감사. 예를 들어서 일류대학에 합격해서 감사하고, 좋은 직장에 취직해서 감사하고, 또한 땅을 샀는데 거기 아파트가 들어서서 10만 원짜리 하던 게 만약에 1000만 원짜리 이렇게 싱글닭똥 마냥 올라가면은 막 돈이 막 100억 200억 벌으면은 감사하지 않을 사람이 없겠어요. 그렇지요? 예. 그런 종류의 사람은 뭐뭐 때문에, because of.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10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습니다. 9명 유대인 나병 환자는 다 예수님에게 감사하지 않냐고 다 자기 집으로 사업장으로 다 뿔뿔이 헤어졌어요. 그러나 사마리아 나병 환자 한 사람만이 예수님에게 와 엎드려 감사하며 사례에 대해서 표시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종류의 감사는 어떤 사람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한번 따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In spite of. 자, 이런 것은 뭐냐? 네. 아무것도 없는 상황, nothing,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 헬렌 켈러 마냥, 예? 비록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닉 부이치치도 그는 태어나자마자 두 팔이 잘라졌어요. 두 다리가 없는 상태로 태어났어요. 그러니까는 이 닉 부이치치는 8살에 그는 자살하려고 많은 친구들이 얼마나 그를 닉 부이치치를 모멸하고 능멸하고 멸시를 많이 받았는지요. 그래서 그는요, 산에 가서 막 뒹굴러서 막 떨어지려고 하기도 하고 낭떠러지게 떨어져서 죽으려고 하고 그러다가 하나님은 그 어머니에게 그런 응답을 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에게 좋은 선물을 보내었느니라. 다른 사람들은 바로 감당할 수 없기에 바로 내 태를 통해서 이 닉 부이치치 사랑 아들을 보내셨느니라. 그래가지고 그가 열심히 수영도 배우고 또 그래가지고 전 세계로 간증하는 그런 복음의 전도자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요. 우리는 두 팔이 있잖아요. 우리는 두 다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지금 숨 쉬며 또한 우리가 좋은 시력을 가지고 볼 수 있고 귀가 있어서 들을 수 있고 언어 말을 할 수 있게 된 게 얼마나 감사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중환자실에 산소호흡기 꽂고 있고 죽음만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 일본, 한국에도 지금 코로나에 감염돼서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우리는 비록 없을지라도 할렐루야. 하박국 선지자처럼 하박국서 3장 17절 8절에 보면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양간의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는 그러한 전천후 신앙, 성숙한 신앙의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예? 정말 두고도 못 볼 만큼 우리가 보배롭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일서 4장 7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났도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원에서 40일 금식했다고 자랑하는 사람, 명함에 새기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또한 능력받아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사람, 그런 사람들 가정이 깨어지고 여러 가지 교회가 깨어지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이 없는 사람은 그 속에 하나님이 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사랑의 관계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시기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백성으로 삼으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도 BC 300년 그때 살았던 이 아리스토텔레스, 행복은 감사하는 자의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런가 하면 동양의 시인인 유명한 그 인도의 시성 타고르는 감사의 분량이고 행복의 분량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감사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원망하며 불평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우리 축복교회는 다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또한 행복한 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감사의 씨앗을 심으면은 감사의 꽃이 피고 감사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감사할 때 축복이 나타나고, 감사할 때 사랑이 나타나고, 감사할 때 은혜가 임하고, 할렐루야. 감사할 때 교회가 전도가 되어지고 부흥하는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스탠리라는 훌륭한 사회학자이며 의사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요즘 시대는 21세기는 암보다 더 무서운 질병을 앓고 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내용이 뭐겠어요? 짐작해서 알겠죠? 암보다 더 무서운 병이 있어요. 그건 무슨 불감증이요? 센터장이 말이죠. 감사 불감증. 같이 한번 따라서 감사 불감증. 감사 불감증. 같이 한번 따라서 감사 불감증. 그렇습니다. 부부가 사랑해도 서로 감사하지 못하는 불감증에 빠진 그러한 이혼하는 부부들이 많이 생겨나잖아요. 또한 자녀들이 일류 대학에 들어가도 부모에 대해서 감사해요, 안 해요? 감사를 안 해요. 그래서 감사 불감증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암병보다 더 무섭다는 거예요. 우리가 색소폰으로 찬양으로 영광 돌리고 쉬어 찬양단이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리고 할 때 우리 마음속에 찬양이 있을 때 마귀의 세계는 감사와 찬양이 없어요. 같이 한번 따라서 할까요? 마귀의 세계는 감사와 찬양이 없다.
세계는 감사와 찬양이
여러분, 깨어지고 지옥과 같이 자살하는 사람이 감사하는 사람 봤어요? 자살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자살하는 사람 봤어요? 마귀의 세계, 마귀에 완전히 쓰이고 올무에 사로잡히면은 그런 사람 인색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추석 때 부모도 죽이잖아요. 부부가 서로 싸워서 자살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의 나라요, 감사의 나라요, 찬양의 나라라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바로 이 아삽이라는 성가대장이 다윗 왕 때에 법궤를 모셔놓고 레위인을 세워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했던 사람이 바로 이 아삽인데, 바로 그 아삽은 형제들이 여호와 언약궤를 늘 섬겼던 그 성가대장이었어요. 그 아삽이 쓴 그 오늘 그 시편 50편 14절 15절에 보면 첫 번째, 감사로 하나님께 드려라. 같이 한번 따라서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라.
감사로 제사를 드려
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라. 옛날에는요, 소나 송아지나 양이나 염소 피의 제사를 드렸지요. 히브리서 9장 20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9장 12, 13절 구약시대는 염소와 송아지 피로 정결케 되어졌거늘 하물며 그리스도의 피가 정결케 하지 못하겠느냐. 그러므로 히브리서 10장 10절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는 어떠한 것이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완벽한. 그러므로 모든 아담 이후 원죄와 자범죄 속에 갇혀 신음하며 고통하고 살아가는 모든 전 인류에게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게 하심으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유월절 출애굽기 12장에 보면 유월절 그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을 때 애굽의 재앙이 그냥 넘어갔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Passover, 페샤흐. 그러므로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피의 능력만이 여러분 이 코로나를 이기시고 또한 어려운 그런 이 여러 가지 많은 그 고난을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50편 23절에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인 마냥 곡식의 제사를 드리고 불평불만하며 그러다가 동생 아벨을 들에 있을 때 돌로 쳐서 죽이자는 살인자가 되어졌어요.
가인은 믿음이 없는 제사, 불평 원망의 제사를 드림으로 자기 동생 아벨을 쳐서 죽이는 살인자가 되고 말았어요. 우리는 비록 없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나올 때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들의 제사 예배를 하나님이 다 받으신 줄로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토마스 제이 니프라는 사람이 쓴 CEO, 그러니까 최고의 경영자가 되는 길이라는 유명한 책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세계적으로 정상을 차지한 성공한 많은 사람들의 그 통계 숫자를 살펴보니까 세계적인 모든 그 성공한 사람, 록펠러라든가 카네기라든가 그 여러 가지 많은 성공한 사람들의 그 공통점을 조사해보니까 그런 사람들 하나같이 마음속에 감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축복의 성도님도, 우리 사업하는 우리 사랑한다 분식 전 대표님도, 또한 하연융합센터 우리 권 대표님도 뭐든지 감사하며 살아가면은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모든 기업과 사업체도 또한 우리 모든 그 음악학원도 다 하나님이 성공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고린도후서 9장 11절에 보면 감사하라 감사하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은 뭐냐? 감사하라. 두 번째 뭐냐? 두 번째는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네 소원을 갚으라. 같이 한번 따라서 할까요? 내 소원을 갚으라.
내 소원을 갚으라.
네, 제가 초등학교 때 참 여름성경학교하고 부흥회 때면 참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우리 누님이 찬송인도 하고 저는 막 북두치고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면서. 근데 고등학교 일어날 때 학생의 헌신 예배를 드렸는데 우리 학생들 가운데 장차 목사 될 사람 손 들어봐요. 나도 모르게 손이 올라갔어요. 그때 손이 안 올라갔으면 아마 지금 목사가 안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들은 아빠는 선거대책, 예? 위원장이 딱 맞다는 거예요. 국회의원 바람잡이하며 뭐 그런 거가 어울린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그게 마음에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제가 마산 창원 기계공단 80년대에 내려가서 군 방산업체 일을 하면서 그때 거제도 밀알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이 성경책을 딱 보여주는 거예요. 거기에 동그라미를 탁 치신 거예요, 하나님. 내가 열 몇 살 때, 17살에 주의 종이 되겠다고 소원하지 않았느냐. 아, 그래가지고 제가 마산부터 야간 신학을 하고 부산 신학을 하고 다시 제대하고 26살 때부터 신학에 도전하고 26살 때부터 신학에 도전. 예? 서울신학대학원, 그 다음에 총신신학대학원 나와가지고 오늘날 이 축복교회 목사가 되어졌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을 갚아라. 자, 신명기 16장에도 보면 모든 남자는 여호와께 보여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한 절기로 지켜라. 떼신대로 하나님 앞에 물건을 드릴지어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맥추절, 칠칠절, 신약으로 보면 오순절이죠. 지금은 오순절 시대예요. 은혜 시대, 교회 시대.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로 11월 달에 추수감사절은 초막절, 수장절, 장막절인데 이스라엘 나라는 7월 15일이죠. 자, 그러므로 이 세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옛날에 어떤 사람이 시골에서 서울로 상경해가지고 오갈 데가 없어가지고 노숙자가 되어졌어요. 그 교회 가서 이제 밤에는 철야 기도하면서 잠을 자고 새벽 예배를 꼬박꼬박 드리는데, 어느 날 여름에 외부 강사 부흥사님이 막 부흥회를 열고 그랬는데, 아이고 마지막 날에는 뭘 작정해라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아, 그런데 보니까 주일날 장로님은 주일날 한 번만 딱 나오고 자기는 새벽 예배도 계속 드리는데 마지막에 작정 안 했는데 그 장로님은 1,500만 원 작정해드려. 그래서 이 노숙자가 즉 거지죠. 오갈 데가 없는데 자기는 아, 저 장로님보다 내가 새벽 예배도 꼬박꼬박 참석하고 그러니까 아, 나 모르겠다. 내가 작정을 더 많이 하겠다. 그래가지고 2천만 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노숙자가 거지가 일도 없죠, 직장도 없죠, 오갈 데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한테 찾아가서, 목사님, 내가 작정한 2천만 원 그 없던 거로 그냥 예? 하면 안 됩니까? 그러니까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숙자가 어떻게 일거리도 없고 직장도 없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고물을 주워다가 병을 주워다가 그걸 모아가지고 고물상에다 팔고 양그릇 여러 가지 뭐 구리 센 이런 거 주워다가 팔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이걸 모아가지고 이걸 팔았더니 뭐 5만 원, 10만 원 되고 또 1년에 팔았더니 20만 원 되고 그래가지고 약 한 10년 동안 그 교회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고물 병이라든가 휴지 또한 구리철사 이런 걸 주워다가 고물상에 팔았더니 아, 10년 만에 2천만 원을 하나님 앞에 다 서원하며 갚았다는 그런 그 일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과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큰 걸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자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예? 같이 한번 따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하나님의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내가 감사로 제사드리며 하나님 앞에 소원한 자는 어떠한 환난이 닥친다 할지라도 코로나 환난, 암병 환자 환난, 그 다음에 스페인 독감, 그 다음에 메르스, 사스, 그 여러 가지 많은 그러한 그 흑사병, 이러한 세계적으로 엄청난 그 사건을 일으킨 이러한 많은 전염병이 우리 앞에 닥친다 할지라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를 행하신 여호와, 그것을 성취하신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게 알지 못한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말라기서 2장 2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습니다. 지금 말라기가 활동했던 그 선지자 그 시대적인 배경은 뭐냐? 하나님은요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병든 것, 쩔름발이, 눈먼 거 이런 걸 갖다 바치는 거예요. 염소나 양도 좋은 건 시장에다 팔아서 자기가 돈을 하고, 절름발이, 눈멀고, 병든 것 이런 걸 갖다 하나님 앞에 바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는 천천수양과 만만 기름에 이미 배불렀느니라. 하나님이 배가 고파서 뭐 양을 바치라 염소를 바치라 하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이런 제물을 드리라는 것은 너희가 마음이 중심이 하나님께 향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그 믿음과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 더 큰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미신과 우상숭배에 빠짐으로 하나님을 다 등졌어요. 북이스라엘은 BC 720년, 남유다는 BC 586년에 예루살렘이 다 망하고 바벨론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잖아요. AD 70년에 로마에서 이스라엘 나라가 다 초토화되어져요. 2000년 동안 나라를 빼앗겼어요. 우리 대한민국도 이것을 반면교훈 삼아 우리 대한민국이 1200만 성도들이, 한국의 모든 교회들이 정말 강단을 눈물로 적시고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 나라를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욥도 전천후 감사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요 하루아침에 집이 다 불타 없어졌어요. 모든 짐승떼도 다 잃었어요. 10명의 자녀도 다 잃어버렸어요.
그때 바로 욥기가 고백한 내용을 보면 내가 못해서 적신으로 나왔사온즉 적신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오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러나 그 욥 남편을 좀 위로해 줄 사람은 위로자, 즉 아내 한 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내가 와서 뭐라 그랬냐면, 그래도 당신을 하나님을 계속 믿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저주하고 욕하고 돌아서시오 하는 거예요. 불난 집에 부채질 하듯이. 그때 욥은 내가 여호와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이 모든 말로 그는 하나님 앞에 원망하지 아니했어요. 소발, 빌닷, 엘리바스, 엘리후 많은 친구들이 인간론적으로 율법적으로 막 욥을 저주하고 막 내가 죄 때문에 이러한 벌을 받는 거야 했지만은 욥기서 23장 10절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 정금과 같이 나오리라. 할렐루야. 욥처럼 많은 그 시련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우리 축복교회 성도님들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 속에 욥처럼 정말 정금처럼 순금처럼 나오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는 어떠한 고난이 닥친다 할지라도 고난은 변장된 축복이죠. 할렐루야. 성경에 보면 고난 속에 아브라함도 고난 속에 복을 주셨어요. 욥도 형제들에게 인신매매당하며 노예로 팔려갔어요. 그러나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졌잖아요. 여러분, 고난은 곧 축복입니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할까요? 고난은 축복이다. 우리가 주여 한번 해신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